에이씨.
어이구야, 어쩌노.
니 있는가 봐.
어이구야, 어쩌노.
에이, 싫다. 에이, 그거 안 모셨었어야 되는데.
그놈의 삶이구만.
응. 어?
아유, 저기서 가져가 버렸네.
니 왜 있는 척하고 그러냐?
그럴 수도 있지.
에이, 에이, 좋았던 거를, 좋았던 거를.
좋네. 엄마, 나도 몇 알이나 먹었는지 몰라. 으, 할배. 다 잃어가지고 지금.
왕고,
왕고라고 점수 계산 틀리다니. 깔아줄 게 그거밖에 없었나 보죠?
나 나름 줬는데 얘가.
알고 있다. 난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두고,
나는 뭐 밀리 몰라. 그래. 손이 별론가 봐. 저 그냥 뺏기고 없애버렸으면 좋겠다.
<gasps>
아야!
쓰리고,
안 먹어, 시발.
안 볼 수가 있나?
다 먹을 수가 있나?
왜죠? 당신 이거밖에 없어. 어이!
그게 뭐 바꿔내야지.
이거보다 낫잖아.
이거를 해야지.
아! 아, 또라이.
아, 쟤다, 낙장 불입이다, 아마.
아, 그거 내라.
아이, 내가 갖고 있었잖아. 또라이인가 봐. 아, 또라이인가 봐.
가만있어 봐.
그래, 손을 냈어야 되는데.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그럼 종단이다, 그죠?
아, 그렇네.
일단은 이걸 먹어야 되고.
다 그거지, 뭐. 엄마 방법 주가링.
보고 할게.
아, 너무해.
그거 맞다.
나 이거 먹어야 되잖아. 아, 조졌다. 안 먹었다고 좋아했더만.
그럼 상한가 같아.
아, 이게 지금 백판이지?
응, 얼마 줘야 되나 대체? 그럼 얼마 6만 원?
<laughs>
미쳤다.
개돌았다.
이야.
와,
12만원 땄네, 한 번에.
한 번씩.
방법이 없다.
아.